예, 김상규의 동요경제 시간입니다. 오늘은 농촌 공동화를 잘 표현한 풍금소리 노래소리 동요 한번 살펴볼까요? 예, 이 동요의 가사를 한번 보면은 바닷가 언덕 위 학교에서 들려오던 그 소리, 이제 그곳에는 아이들도 선생님도 없어요. 마당엔 풀들이 자라고 새들만 놀러 오지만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지금도 들려온대요. 바다로 하늘로 울려 퍼지던 풍금소리 노랫소리, 아이들의 노랫소리. 예, 이 동요는 2002년도에 김원겸이 작사하고 백현주가 작곡한 동요입니다. 제20회 MBC 창작 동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작사자 김원겸의 동요 작품으로는 오솔길, 내 마음에는, 들꽃 친구, 수수꽃다리, 하얀 질레꽃 등이 있죠. 또 작곡가 백현주의 동요 작품으로는 풍금소리 노래소리, 들판으로 달려가자 등이 있습니다. 이 동요에서 살필 수 있는 경제 얘기는 어떤 것일까요? 바로 저출산이죠. 바닷가 언덕 위 학교에서 들려오던 그 소리, 이제 그곳에는 아이들도 선생님도 없어요. 여기서 보듯이 저출산 때문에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이 없어지고 그에 따라 선생님도 필요 없게 됨으로써 시골 학교가 텅 비게 된 안타까운 풍경을 잘 묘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시골에는 젊은이들을 유인할 안정된 일자리가 없었고 충분한 문화시설도 없었기 때문에 젊은이들은 안정된 일자리와 문화시설이 절비한 대도시로 떠났습니다. 따라서 바로 농어촌에는 아이들의 울음소리도 듣기가 힘들게 되었고 학교에 다닐 아이도 거의 없게 되자 선생님도 없을 수밖에 없고 학교가 텅 비게 된 것입니다. 다음은 바로 이촌향도 현상이죠. 바닷가 언덕 위 학교에서 들려오던 그 소리, 이제 그곳에는 아이들도 선생님도 없어요. 에서 보듯이 산업화, 도시화가 급격하게 진전됨에 따라서 젊은 인력들이 대도시로 빠져나갔기 때문에 텅 비게 된 농어촌의 상황을 잘 묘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1960년대 이후 우리나라는 수출 지향적 공업화 정책의 추진으로 공업화, 산업화가 이루어졌습니다. 그 결과 농어촌은 많은 인력들이, 특히 젊은 인력들이 더 좋은 일자리와 더 높은 소득을 찾아서 이 대도시로 몰려들면서 농어촌엔 인구가 급격하게 줄어들었고, 특히 적령기 아동이 부족하면서 바닷가 언덕 위 학교에서 들려오던 그 소리, 이젠 그곳에는 아이들도 선생님도 없어요 에서 보듯이 급격한 공업화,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이촌 향도 현상이 비례 이상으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어린이도 없고 선생님도 없고 바로 농어촌은 텅 비게 된 상태로 빚어진 상황을 잘 묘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 농어촌의 공동화 현상입니다. 마당엔 풀들이 자라고 새들만 놀러 오지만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지금도 들려온대요. 여기서 보듯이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그친 지 오래인 농촌, 그러니 운동장에 뛰어놀 아이가 없어진 농촌, 아이들이 공부할 학교가 필요 없어진 농촌으로 바뀌어버렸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바로 이 농어촌 공동화 현상, 이걸 잘 나타내주고 있죠. 원래 이 공동화라고 하는 용어는 비용이 싼 해외에 직접 공장을 세워 생산함으로써 국내의 생산 능력이 떨어져 산업이 쇠퇴해가는 현상, 이걸 이제 산업 공동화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비롯된 용어입니다. 이러한 이 공동화, 산업 공동화의 원인은 우리가 1960년대에 미국의 다국적 기업이 해외에의 직접 투자를 늘린 것이 있죠. 또 1970년대에 들어와서는 기업 경영을 위한 비즈니스 스쿨을 중심으로 단기적인 업적을 중시하는 풍조가 만연했던 점이 있죠. 또 장기적인 안목에서 설비 투자나 경영 전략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 등이 바로 이제 산업 공동화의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 산업 공동화는 한국의 급격한 산업화, 도시화로 인해서 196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사람들의 70%의 삶의 터전이었던 농어촌이 텅 비게 됨으로써 인적이 드문 한적한 마을, 사람이 살지 않은 빈집 등 농어촌 공동화로 전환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안정된 소득과 문화시설이 충분한 환경으로 탈바꿈이 바로 절실하다고 하겠습니다. 예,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까? 구독하기 꼭 부탁합니다.